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만 주의 자녀라. 주께서 주께서 뜻하신 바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어려움 이겨내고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주 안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복되고 귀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특별히 우리 오월은 우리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또 여러분들 이 가정 가운데서 지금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오늘은요, 우리가 어, 나에게 가장 행복한 곳은 이라는 그런 어, 제목을 가지고 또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어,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편안하고 또 가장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어, 장소가 어딜까요? 어, 여러분들에게는 어디가 어, 제일 가장 편안한 곳입니까? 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어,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네, 사람들은요, 주어진 환경에 의해서 행복감도 느끼고 또 거기서 또 불행감도 느끼게 되는 것이 또 우리들의 보편적인 그러한, 어, 태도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좋은 환경들을, 어, 원하고 또 좋은 환경들을 찾아서, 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들 많은 가정들이 지금 미국에 우리가 이민와 살고 있는데 여기 이민 온 것도, 어, 더 좋은 환경을, 어, 찾아서 온 것이고 또 이곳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더욱더 좋은 환경을, 어, 마련해 주기를 원하는 것, 이게 바로 또 우리 보편적인 그러한, 어, 부모들의 그러한 심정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가 여기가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서 왔고 또 우리 미국 땅이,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어, 살기 좋은 그러한 나라이기 때문에, 에, 우리가 이곳에 온 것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러한 데 살면서도 또 여러 가지 백 퍼센트 만족을, 어, 누릴 수만은 없지요. 어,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러한 요소가 있고 또 불편한 그러한 요소들을 만날 때마다 아, 이곳이 우리가 선택한 그런 최선의 장소가 아니었구나라는 그러한 후회도 때로는, 어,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삶, 삶의 환경을, 어, 좋은 것을 선택해서 왔는데, 어, 인생의 복병과 같은 그러한 쓰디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 다시 우리의 마음이 원점으로, 어, 돌아가 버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요, 어, 하나님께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어떠한 인생의 환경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동일한 조건들을 허락하실 때 우리는 괜히 섭섭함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좀 특별 대우를 해주셨고, 그리고 또, 어, 이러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거 번질 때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나 교회는, 어, 이러한 일들이 좀, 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기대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그러한 기대에 정말 부합되지 못하게, 어, 이렇게 교회나 또 우리 성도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예, 우리는 그런 환경 속에서 때로는, 예, 원망감이나 어떤 실망감도 갖습니다. 처음에는요, 대구 지역에 이렇게 신천지를 중심으로, 어, 이 코로나가 발병되는 그런 뉴스를 접하고, 아, 하나님께서 이 신천지가, 어, 이 가정이나 또 개인의 영혼이나, 어, 한국의 많은 그런 교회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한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아, 참 이러한 그 문제들 자체를 우리가 접할 때마다, 어, 이러한 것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저들을 치는구나라고 우리가 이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들만 치는 게 아니라, 어, 많은 그러한 이 교회와 또 우리, 어, 일반 성도들에게도 이러한 어려움이 오고 아픔이 오고 또 때로는 이로 말미암아, 예, 죽음까지 이르는, 어, 그러한 고통에 처했을 때, 어, 때로는 우리 믿는 자 입장에서는요, 또 그러한, 어, 면에 있어서 우리는 좀 약간 하나님에 대해서, 어, 아까 얘기했듯이 섭섭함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로 왜냐하면 우리는 이 환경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환경이 좋아질 때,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는데, 우리가 원치 않는 그러한 환경을 만날 때는 우리는 그러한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보다는 내 조건과 여건에 맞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불평과 원망을 쏟아낼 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었던 우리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스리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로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데 예, 거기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어, 우리들의 바람의 관점에서 볼 때는요, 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것이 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길 원한다면은 어, 그것은 아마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킬 때일 것입니다. 아마 이 정말 좋은 환경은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그러한 조건들이 어, 우리 삶 속에 이렇게 맞아 떨어질 때, 예, 우리는 거기서 감사를 하고 찬양을 하고 또 이렇게 아, 하나님께서 다스리니까 정말 우리가 즐겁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인생의 방향대로 삶의 문제가 어, 흐르지 않을 때는 어, 우리 속에서 과연 이러한 감사와 즐거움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이라는 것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얘기할 때 한 예로 들면은요, 여러분들 애굽이라는 곳이 좋습니까? 아니면 광야라는 곳이 좋습니까? 객관적인 면에 있어서의 환경은 애굽이 훨씬 더 좋은 곳입니다. 거기에는요, 이 나일강의 그러한 큰 물줄기를 통하여서 어, 물이 풍부했고요. 그로 말미암아 어, 땅이 비옥했고 또 먹을 것이 많았었고 또 먹거리도 굉장히 다양했었고요. 또 애굽이라는 곳은 고대로부터 문명이 굉장히 발달됐기 때문에 그런 발전된 문명 속에서 많은 즐거움을 어, 찾을 수가 있었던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반면에 광야라는 곳은 어떻습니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또 어떠한 즐거움도 없고 또 먹거리도 다양하지 않은 그러한 정말 척박한 곳입니다. 객관적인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이 환경적으로 우리가 아마 얘기를 할 때 광야보다 애굽이 훨씬 더 좋은 곳이고 또 그곳에 사는 것이 훨씬 더 복된 것이지, 우리가 광야에 산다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복이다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에서 관점을 달리 보면은요, 이 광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모신 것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낮추시고요, 또 그들의 본성이 어떠한지를 드러내는 장소였고요, 또 사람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현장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는요, 애굽보다 이 척박한 광야가 훨씬 더 복된 곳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환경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관점, 이것은 우리가 우리 육신의 눈을 가지고 어떠한 환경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관점, 영적인 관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상황과 여건을 바라볼 때 이러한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앞에 부분을 보면은요, 구십칠 편 이 절부터 삼 절을 보면 구름이라는 단어, 흑암이 그를 둘렀고 또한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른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다. 오늘 여기 보니까 구름, 흑암, 불, 번개 이런 심판 같들을, 심판 같은, 어, 그러한 것들을 이 상징하는 그러한 단어들이 계속, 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것도 어떠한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오늘 이것들이 달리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불과 번개, 어, 이러한 그 심판의 도구로 쓰이는 것들이 심판을 당하는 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두려운 것이지만, 어, 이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불의를 멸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할 때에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편에 있던 사람들은 그날이 두려운 날과 그날이 정말 억울한 날이 아니라, 어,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어, 그러한 복된 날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어떠한 관점에서 환경을 바라보느냐가 굉장히 큰 차이를 우리 가운데, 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 보니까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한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어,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 즉 뭐냐면 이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의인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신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절대성입니다. 오늘 바로 하나님의 의를 그러한 심판 속에서 바라볼 때에 우리가 그러한 환경 속에서 두려워하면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안정된 그러한 환-, 환경 속에서 우리의 노후를 보내고 또한 조금 더 이 땅 가운데, 어, 더 많이 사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어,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왜냐면은요, 우상의 특징은요, 너에게 복을 주고 또 너를 장수하게 하고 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조건과 환경들을 제공해 준다라는 것들이, 어, 우상이 주로 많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그러한, 어, 조건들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어, 그러한 식으로, 어, 우리가 우리의 복을 이렇게 가늠하는, 어, 그러한 이, 어, 우리의 그 삶의 모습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칠 절에는요, 예, 이러한 신상들은 전부 다 허무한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이 땅의 환경이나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잠깐 누리면서 기뻐하는 어, 그러한 모든 조건들은 어, 전부 다 마지막 심판 때에 예, 허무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행복한 사람, 그리고 진짜 행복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종말이 오더라도 그 종말 속에서 담대하게 그 종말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심령이 있는 바로 그 현장이 행복한 곳이고 복된 곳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그 팔 절 보니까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했다. 심판을 듣는데요, 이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했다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있을 때 어떠한 자들은, 불의한 자들은 두려워하고 떨면서 그날을 정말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만, 오늘 하나님의 자녀의 관점에서 공의편에 선 사람들은 오늘 그 심판의 날이 오늘 즐거운 날이고 기쁜 날이다라는 것들을 지금 이 시편의 저자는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단들의 특징이 뭡니까? 주로 어떠한 그 이 종말에 집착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종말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들은요, 종말이 두려운 그런 날이 아니라, 그리고 집착하는 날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정말 오늘 불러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가장 행복한 곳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은 어떤 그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곳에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곳이 바로 복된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정말 복되고 기쁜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곳, 그곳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를 붙들고 있으면 그것은 가장 복된 곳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고 오늘도 바로 그 복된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애굽보다 광야가 훨씬 더 복된 곳입니다. 세상에서 비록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환경 속에 우리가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 안에 있으면 그것이 진짜 축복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기에 하나님, 오늘도 주의 품 안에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곳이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고 또한 그곳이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복된 장소인 것을 저희들이 깨달을 때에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 그곳, 우리의 거실이던 또 우리의 안방이던 하나님 우리 있는 곳이 가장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세가 임하는 그런 복된 장소로 삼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도 주 앞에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